그러게. 주차장 열 시간 삼십 분 출발해서 하늘길 잔도에서 섬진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참 자연이 훼손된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바위 색깔을 보십시오. 총 길이가 오백삼. 아, 아,
섬진강은 이백이십 킬로미터.
이백이십 킬로미터.
네, 방향만 잘 보세요.
아, 아, 멋집니다. 굽이굽이. 예. 길도 굽이굽이.
그렇죠.
멋집니다. 아,
안 주문해서.
아, 아니, 산여.
본인 죽어요 그럼. 나 아직 옮겼어. 육삼 이 수족관에서.
이제 정상으로 향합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등산로고 데크가 끝났습니다.
와, 등산로 가파르네, 가파르네요.
바위가 막 이렇습니다. 지금.
이제 막 본격적으로 올라가야 되겠네. 산이 이제, 이제 시작한다.
예, 이제 시작됩니다.
오, 오픈.
예, 용, 용궐산 갑니다. 용궐산.
예, 용궐산, 용궐산 말고.
용, 용궐산은 끝나고.
아, 아이고, 나라. 용궐산 정상을 향해서 아, 또 한, 어, 어, 정상 왔습니다. 용궐산 정상으로 갑니다. 와, 떨어진다.
그러면 한 돈만 하면 더 주시면 됩니다.
섬진강.
용굴, 용굴, 용골산에 놨네. 아까 그 무슨 산이야? 그거, 그건 아니야. 용궐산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아, 용궐산 일 킬로미터만 가면. 어, 저런 저기 산행 처음입니다.
거친 산입니다.
아, 저기 논, 논이가 논밭이라 해야 되나? 쓸랑말하게 용궐산까지 영 점 칠 킬로미터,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안 펼쳐놔야 돼.
와,
빨리 가쇼 아저씨.
빨리 갑시다.
계단으로 많이 쳐. 나 떨어지라고. 아, 저 건너갈 수 걱정을 마.
근데
혼자 잘 기다리라고.
와, 검은해. 시원해.
또 있어.
우와. 와.
정상 맞나? 정상 전망. 아, 용궐산 전망대 정상 전망대에 왔습니다. 지금 제 뒤로 이 섬진강 전망, 섬진강 전망이 보입니다. 내려고기로 내려가네, 그죠? 일 점 오 킬로미터. 메롱 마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랑방 또 아무 현장을 또 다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가네. 좌측 우측으로 간다.
야,
그러니까 안 흔들리고 산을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 징검다리 건너가면 요강바위네.
이런 거가 있다는 얘기.
어? 지금 무게
어, 다 어디로 보내버리고, 어, 이거를 가져가 버렸답니다. 가져가가지고 나중에 그게 발각돼서 다시 원위치를 시켰다는 그런 전설입니다. 다시 어, 타면서 어, 동네 사람들을 여행을 시켜, 여행을 보내버렸답니다. 관광버스 빌려가지고 여행을 보내서 그 사이에 사람들이 없는 사이에
그, 저, 흔들바, 저, 저, 출렁, 출렁다리 있잖아요.
앞에 뭐
거기 차 타고 주차장에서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 요강바위가 안 보이네.
그냥 티비가 있다, 티비가.
요강바위.